네, 그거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흔히 하시는 질문이거든요. 보통 겉에 피부는 오 일에서 칠 일 사이에 실밥을 제거를 하지만 안쪽은 약간 이렇게 점막성 이런 피부하고 이렇게 겹쳐 있기 때문에 어, 안쪽에는 조금 저 개인적으로는 녹는 실밥을 사용을 해놓고 피가 고이지 않고 새어나오게 하기 위해서 안쪽에는 그 봉합을 이렇게 촘촘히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 안쪽에는 상처가 코 기둥의 상처보다 좀 늦게 났거든요. 통상적으로는 모든 상처가 다 아무는 거, 안전한 건 한 삼 주 정도로 보거든요. 세게 코를 푼다, 만약에 이제 그러면 삼 주 이후에는 이제 문제가 없으십니다.